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아, 오늘 제가 김호중 씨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몇 번이나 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김호중 씨랑 아무 연관도 없는 사람입니다. 만나본 적도 없고요. 오히려 제 영상을 평상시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김호중 씨가 제일 처음에 음주와 관련돼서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뭐 도주하는 과정에 뭐 증거인멸이 됐거나 뭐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또 비판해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제가 이제 지적했던 게 뭐냐면 과하다 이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과하다라고 하는 게 뭐냐? 아니 예를 들어서 사람이 A라고 하는 잘못을 했으면 A만큼 처벌을 받아야죠. 이게 무슨 뭐 대한민국의 원시 조폭 사회도 아니고 이게 무슨 뭐 어, 공산 뭐 그런 무슨 뭐 독재 국가도 아닌 것인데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어 이래가지고 인민재판 같이 이렇게 돼가지고 A라는 잘못을 했는데 B, C, D, E까지 처벌하면은 그거 잘못된 거 아니겠습니까? 딱 제가 봤었을 때는 김호중 씨한테 이루어졌던 판결이 그런 판결이었어요. 징역 거의 뭐 한 삼 년 가까이나 나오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거 말도 안 된다라고 보고 사실상 판사가 김호중 씨한테 인민재판했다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그리고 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은 다른 어떤 케이스를 봤을 때 생각해 보십시오. 김호중 씨랑 대한민국의 정치인이랑 누가 도대체 더 권력자고 누가 도대체 더 공인입니까? 물어서 뭐 하겠습니까? 당연히 정치인들이 훨씬 더 공인이지. 그런데 그 이후에 생각해 보시라고요. 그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과연 재판부가 김호중 씨한테 당당하게 꾸중했던 것처럼 네 죄를 네가 알렸다. 아직도 반성을 못하고 있냐? 어디 성인이 이런 식으로 어, 무책임하게 행동하냐? 라고 꾸짖었던 그 판사의 모습이 과연 대한민국 정치인들한테도 똑같이 나타날 수가 있을까? 나타납니까? 여러 지금 이제 케이스를 봤을 때 나타납니까? 제메이햄만 보더라도 나타납니까? 아예 안 나타나잖아요. 이게 잘못됐다라고 제가 지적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추가적으로 지적을 해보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김호중이라고 하는 이 캐릭터 자체가 대한민국에서 희화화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을 드리는 것이냐? 몇 가지 이제 그 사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거였습니다. 김호중에게 사천만 원을 요구했다. 법무부가 소망교도소 직원에 대해서 형사 고발을 했다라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기억나시죠? 이 이제 그 직원이라고 하는 인간이 자기가 김호중의 소망교도소 입소 과정에 힘을 썼다면서 그 대가로 삼천만 원을 내놓으라고 했다라는 거 아니겠어요? 이제 그 소망교도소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뭐 아시아 거의 뭐 최초라고 알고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일반 이제 그런 어떤 뭐 구속되는 거와는 조금 다르게 교화를 목적으로 해가지고 한다는 인권 차원적인 그런 맥락에서 만들어진 거죠. 거기에 제가 김호중 씨가 이제 그 옮겨갔다라 그래가지고 그때도 무슨 뭐 특혜다 뭐다라고 난리를 쳤는데, 아니 생각을 해보십시오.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이렇게나 이름이 알려진 사람이 무슨 뭐 로비 같은 걸 통해 가지고 하겠습니까? 택도 없는 소린 것이죠. 그런데 이 지금 직원이라고 하는 양반이 자기가 이제 그걸 해줬다. 뭐 누군지도 몰라요. 이게 뭐 직급이 높은 사람도 아니고 쩌리입니다. 쩌리 짱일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쩌리 중에 쩌리거든요. 그 쩌리조차도 김호중 씨한테 가가지고 야 내가 해준 거야 삼천만 원 내놔 이랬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비극이 뭐냐면은 김호중 씨가 요구를 거절하게 된다면 향후 수감 생활에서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라는 압박을 느껴가지고 다른 교도관에게 알릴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제가 말씀을 드리는 사실상 지금 언론들과 대한민국 정치와 문학의 모든 것들이 김호중에 대해서 만들어낸 이미지 결과라고 보는 거예요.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지금 요구했다라고 하는 인간도 뭐겠습니까? 만만하게 생각하니까. 이거 말고 딴 게 있습니까? 만만하게 생각하니까 그런 식으로 쥐뿔 아무것도 뭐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뭐 근거가 됐거나 사실관계가 다 아니거든요. 실제로 법무부가 조사해보니까 어떻습니까? 현재까지 두 사람 사이의 실제 금전거래는 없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 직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소망교도소 선발 과정에서 영향력을 행사했다라는 것도 당연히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도대체 저 양반이, 저 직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김호중 씨한테 당당하게 야, 내가 너 이렇게 옮겨준 거야. 돈 삼천만 원 내놔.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냥 쉽게 얘기해가지고 만만하게 본 거예요. 어떻게 해서 만만하게 보겠습니까? 지금까지 언론들이 전부 다 김호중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A라고 하는 잘못을 넘어서 가지고 B, C, D, E, F까지 완전히 그냥 악마를 시켜놓다 보니까 이 사람 편이 아무도 없다라는 걸 아는 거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이번에 나온 소식이 또 이게 있었습니다. 김호중 교도소 복역 순환사라고 해가지고 뇌물 요구에 계엄군에 잡힐 뻔했던 뭐 황당 해프닝까지 나와 있는데, 저는 이것도 이거 자체도 일단 기사가 이렇게 나오는 것도 김호중이라고 하는 그 캐릭터, 연예인한테 제일 중요한 건 이미지 아닙니까? 그 이미지 자체를 갖다가 희화시키는 거라고 봅니다. 왜? 쉽게 얘기해가지고 김호중이라고 하는 석자만 넣으면 이게 뭐가 되니까? 기사화가 되니까. 무슨 놈의 교도소 복역 순환사, 순환사입니까? 순환사가. 저 내용이 뭐였어요? 이 여인형 이제 그 전 사령관이 변호인 측 신문 과정에서 이 지금 내란 재판 진행 중이잖아요. 체포명단 같은 걸 보면은 김어준 씨가 있지 않냐. 근데 그 김어준 씨를 비상계엄 다음 날 십이월 사일까지도 방첩사 요원들은 김어준이 아니라 김호중이라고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뭐 종이로 적어가지고 뭐 지시사항이 갔던 게 아니라 구두로 전파가 되다 보니까 문제가 말을 그렇게 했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누가 그렇게 받아들였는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으로 이게 어땠다라는 겁니까? 김어준이 아니라 김호중으로 알았다라는 것이죠. 이게 기사거리냐고요. 나아가서 이거 자체가 교도소 복역 순환사냐고요. 이게 도대체 김호중 씨 교도소 지금 깜빵 가 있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또다시 어떻게 되는 거겠습니까? 저거랑 엮어가지고 지금 또 이미지를 갖다가 써먹는 것이죠. 기자들이 다 이런 식으로 지금 놀고 먹고 하고 있는 것이죠. 저도 기사 쓰겠습니다. 쉽게 얘기해가지고. 물론 이제 그것도 얘기하다 보면은 이 계엄이라는 거에 대해 가지고 참 뭐 어처구니가 없는 생각도 들죠. 오죽 진짜 제대로 안 했으면은, 오죽 진짜 어설프게 했으면은 뭐라는 겁니까? 수사단장은 또 심지어 정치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우원식이가 국회의장, 아이고 참 자랑입니다, 자랑. 아이, 뭐, 뭐 얘기하면 또 막 한참 더 되는 것이고.
이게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은 정치권에서도 계속해가지고 김호중 씨를 갖다가 약간 좀 엮는 것 같아요. 이게 좀 기사화가 될 거라고 생각하니 대표적인 주자가 또 송영길 씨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이제 깜빵에 들어가 있었다가 하필이면 또 깜빵에서 같이 있었던 사람이 김호중 씨였던 거예요. 근데 그때도 이제 그 송영길이가 어떻게 또 이제 또 언플을 했습니까? 김호중 겸손도 배우겠다. 송영길에 보낸 옥중편지 무슨 인연 이래가지고 이 김호중 씨가 당시 이제 그 동기였던 이 송영길이한테 이런 식으로 또 뭐 편지를 갖다가 보냈다라는 것인데 친히 저거를 갖다가 어떻게 했다라는 거예요? 사진을 다 찍어가지고 송영길이가 올렸다라는 것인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게 김호중 씨랑 얘기가 다 된 상태에서 저렇게 했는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것도 저는 잘못됐다라고 봐요. 왜 괜히 아니, 송영길이라고 하는 사람이 솔직히 얘기해서 이미지가 좋습니까? 이 사람이 무슨 뭐 정상적인 막 그런 사람이 아니잖아요. 정신 좀 이상한 사람 아닙니까? 그 뭐 돈 봉투 뭐 이런 거와 연관돼 가지고 지금 빵에 가 있는 사람인데 김호중보다 훨씬 더 반성을 많이 해야 되는 사람이 송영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완전히 대한민국의 민주체제 자체를 갖다 흔들었던 인간이랑 음주하고 무슨 뭐 도주했다라고 하는 사실상 그냥 벌금형에 처해졌어야 되는 인간이랑 어떻게 이게 두, 가, 두 개가 똑같이 될 수 있습니까? 영길이가 그런데 괜히 저런 식으로 편지 같은 거 공개하다 보니까 김호중 씨랑 송영길 두 사람도 엮이게 되는 거예요. 저것도 보고도 제가 어이가 없더라고요. 참 진짜 가지가지 한다고. 그리고 또 제가 얘기하다 보니까 또 열불이 터지는 게 뭐냐면은 도대체 대한민국의 법은 어떻게 된 거냐 이게. 아니 음주 걸려가지고 음주 도망갔다라고 하는 사람이랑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자체를 갖다가 흔들었다, 돈봉투 뿌려가지고 그런 식으로 전당대회를 갖다 어지럽혔다라고 하는 거랑 죄목이 똑같습니까? 이게 어떻게 똑같이 처벌받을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동기가 될 수 있냐고. 애당초 이 지금 김호중 씨 같은 경우는 뭐 해야 된다? 벌금형으로 끝나야 되는 것인데 그때 당시 법정에서 나왔던 얘기가 자수했더라면은 면허 취소와 벌금형으로 끝났을 것인데 사고 후 도망가고 거짓말을 반복했기 때문에 이게 유죄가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징역이 나왔다? 아니 그러면 그 논리에 따르면은 다른 정치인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대한민국의 정치는 싹 다 이거 뭐 구속시켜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판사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김호중 씨한테 잘못 뉘우치지 않고 있다. 어떻게 거짓말까지 할 수 있냐? 죄책감이 있는 거냐? 이런 식으로 공개적으로 무슨 뭐 면박을 줬다라고 하는데 단 한 번이라도 대한민국 법원이 대한민국 정치인들한테 저런 식으로 면박 준 적 있습니까? 이재명에 대해 가지고 체포동의안 그게 통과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구속영장을 기각시켰던 유창훈이가 무슨 막 구구절절 그냥 왜 이게 뭐 안 돼야 되는지 변명이라 늘어놓기나 할 줄 알았던 것이지 단 한 번이라도 대한민국 정치인들한테 당신 지금 제정신이야? 당신 지금 이제 죄 뉘우친 거 맞아? 이런 식으로 꾸짖은 적이 있냐고요.
완전히 그러니까 대한민국 이게 뒤집혀져 있는 겁니다. 공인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도 뒤집혀져 있는 것이고 송영길이랑 김호중 씨가 사실상 똑같은 수준의 처벌을 받았다라는 것도 저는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여전히 그런데 대한민국의 기자들은 김호중이라고 하는 사람을 희화거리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김호중 씨 제가 옹호할 생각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딱 한 가지인 겁니다. 죄를 지었으면 지은 만큼만 처벌받아야 된다. 이게 답니다. 이제 그만 좀 그만 좀 괴롭히자라고. 다 처벌받으면 뭐 어떻게 이거 더 이거 합니까? 참 진짜 못됐습니다. 오늘도 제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제가 드린 말씀에 공감이 되시면 아, 제가 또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판매하고 있는 화장품 있거든요. 아, 저도 열심히 또 쓰고 있고 많은 분들이 구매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혹시 아직까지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이나 뭐 화장품 하는지 몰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영상에 지금 고정 댓글에다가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그 링크 통해 가지고 많은 구매 부탁드립니다. 꼭 한번 써보십시오. 분명히 여러분 만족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